안녕하십니까 가족 여러분, 사반 가족회의 시즌 투 서른여덟 번째 방송을 시작합니다. 아, 예. 자, 형.
네.
심, 어, 이게 볼륨 좀 줄여.
죄송합니다.
자, 십육 강 나갈 수 있겠습니까?
나가면 좋겠는데요.
예. 마음을 접으셨죠?
저는 정말 신기한 게 그런 분들 꽤 많던데요.
응. 응.
제가 볼 때마다 지더라고요.
아, 보지 마.
그러니까 제가 가족들하고 같이 봤었는데 두 골을 먹을 때 그때 있었어요.
어. 어.
같이 보다가 난 내가 왜 죄책감이 들어서 방에 들어왔습니다.
아이씨. 어.
그래서 들어와서 이제 문자로 이제 보고 있었는데 동점이 된다 싶어 또 나갔습니다.
들어왔어. 문자로. 나가지 마.
그 사이 또 져버렸어요. 그래서 저희 딸이 아빠 좀 들어가라고 들어가라고 들어가라고.
아, 진짜 왜 그래, 정말. 그래.
그래서 이런 분들 꽤 많던데 안 보려고요.
어. 그래요. 보지 마세요, 꼭. 예.
네, 문자 메시지만 하려고요. 네.
알겠습니다. 자, 십이월 달이 이제 당장 오늘이 십일월의 마지막 날, 내일이 십이월 일일인데 커플들의 고민이 시작됩니다. 바로 크리스마스가 목전에 닥치기 때문인데, 아, 형수님에겐 모든 걸 주는 남자, 인간 박지훈. 아, 또 어떤 의미신가요? 짧게.
어, 뭐 결혼을 하게 되면 또 그렇게 비싼 걸 해줄 필요는 없어요.
어.
뭐 좀 식사 정도 같이 막 그런 의미는 아니고 식사 정도를 하더라도 가족들하고 같이 이제 따뜻하게 크리스마스 뭐 이브 아니면 망년에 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.
어차피 가두리 안에 들어왔으니까 그런 것 같은데? 음. 아하. 아. 그러시구나.
네, 뭘 사줘도 좋아해요, 대부분.
아, 아, 아.
네,
자, 오늘의 안건. 자, 삼 년치 크리스마스 선물로 천만 원짜리 가방 두둥탁. 아, 예. 자, 내용 정리부터 하고 가죠.
이게 직장인 익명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인데요. 이 사연자가 남친한테 앞으로 삼 년간 받을 크리스마스 선물을 일시불로 받겠다. 그걸 샤넬 가방, 샤땡 가방을 사달라. 이거 얘기해도 되나요?
아, 얘기해도 돼요. 어차피 유튜브인데
돼요.
샤넬 가방을 사달라고 했다고 이런 사연인데 그런데 그 가방 가격이 천만 원이었던 겁니다.
뭐. 어. 아하.
그러면서 이 사연자가 정 힘들겠다 싶으면 사백은 내가 보탤게 라고 얘기를 했다는데 그 얘기를 듣고 남친이 하루 종일 연락 두절 잠수를 탄 겁니다.
음. 음.
그러면서 이 사연자는 이게 그럴 문제냐, 안 되겠으면 안 되겠다 말을 하면 되지 이거 왜 이러는 거냐 이렇게 글을 올렸는데 네.
음. 음.
<laughs>
샤넬백 정확히 찾아봤더니 천만 원도 아니야. 진짜 작은 건데 지금 사파에 저거 나가는 거 저거예요. 아, 천이십오만 원.
와,
아, 지훈이 형 명품백 사줬다가 어, 사귀는 와중에 명품백 사줬다가 헤어지고 나서 할부만 계속 갚는 인간들 많이 봤습니다.
와. 그 상당히 좀 비참할 수 있어요.
맞습니다.
그리고 뭔가 안 맞아요.
내 눈앞에는 없는데 할부는 계속 나가.
예. 그리고 그게 나갈 때마다 고통이 두 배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뭘 한다 하더라도 비싼 거는 조금 맞지 않다 생각이 듭니다.
고통스럽습니다. 맞습니다. 음.
물론 모르겠어요. 이 남성이 어느 정도 재산 자력이 있고 또 여성이 어느 정도 재력인지 모르겠지.
잠수 탄 거 보면 어?
천만 원을 일반인이 이렇게 쉽게 사기는 사실 쉽지 않거든요.
어. 예. 자, 자연이는.
아니 이게 아내도 아니고
어.
아내도 안 해줘요.
여자친구인데 덜컥 해줬다. 근데 여자친구는 헤어질 수도 있잖아요.
아내는 뭐 안 헤어집니까? 아내도 안 돼.
아이 뭐.
아내도 안 돼요.
<laughs>
<laughs> 아내도 안 됩니다.
아유, 말로만 이래.
아, 아내도 안 돼요.
말로만 이래. 안 그래.
천만 원짜리 어떻게 사줍니까?
자, 우리 가족 여러분, 우리 지훈 형이 아, 형수님한테 또 막 정말 되게 잘한 분이야. 돈 전혀 아까워하지 않고요. 괜히 말로만 이러는 거야. 자, 그런데 말이죠. 자, 본인이 자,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잖아요. 본인이 사백을 낼 테니 어, 어?
음,
너는 육백만 부담해라. 이 샤넬 이거. 어, 그러니까 아, 천만 원은 자기가 생각하기에도 조금 그랬든지 어, 오빠가 사백만 원 내고 어, 육백만 원만 내고 내가 사백이라도 부담할게 하면서 쇼부를 보려고 했던 거야.
음.
아, 또 전문 용어가 튀어나왔어요. 이, 이렇게 딱 이, 어, 하려고 했었어요.
협상을 하려고 했던, 네.
딱 했더니 아, 네, 이게 진짜 이렇게까지 하면서 크리스마스 선물을 장만해야 되느냐 이런 자괴감이 빠진 거죠.
저는 전 진짜 좀 저희 첫, 지금 지금 아내랑 이제 연애를 할 때 첫 아마 첫 연애할 때 그 무렵 같은데 크리스마스 선물을 이제 해줘야 되겠다 싶어서 백을 해줬어요.
응, 응, 응. 어, 네, 했네, 했어.
제가, 제가 봤을 땐 되게 이쁜, 제 눈에는
어, 어.
음.
쌤으로 시작하는 백이에요.
쌤?
국산입니다. 제 눈에는 되게 예쁜 다섯 자예요.
음.
아,
네.
쌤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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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.
그래서 나 너무 뭐 국산 아니면 뭐 저가예요.
그 국산이에요?
중저가예요. 제가 알기로는.
어, 어.
그래서 전 적당하게 사줬는데 저희 아내가 연애할 때인데요.
응. 어.
한 번도 한 적이 없었어요.
어?
<laughs> 한 번도 그걸 들고 나온 적이 없다고요.
같이 가서 사시지 그거를.
그래서 저는 본인이 원하는 걸 해줘야 된다.
아이고.
음.
예? 미적 아니요.
그러면 하라는 얘기 아니야, 이거.
그렇다면 근데 이건 안 되는 거잖아요. 이 돈은. 이 돈 안 되는 거잖아요.
어.
누가 선물을 이렇게 할부로 받아요.
이건 안 되는 거예요.
<laughs> 본인은 뭘 준비해놨는지 좀 물어보고 싶습니다.
어. 자, 그런데 이게 참 그렇습니다. 저도 이제 샤넬백은 아닌데 어떤 친구가 예전에 어, 뭐 그러니까 사달라는 얘기가 아니고 그냥 뭐 서로 얘기하다가 넌 생일 선물 혹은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잖아요.
네.
근데 상대방 그 친구가 자기는 디올백을 디올 아 근데 사람 심리란 게 찾아보게 되잖아.
음.
어.
도대체 뭘까? 디올백 내가 진짜 들어가서 찾아봤어.
네.
어 근데 너무 이쁜 거야. 내가 봐도 그게 뭐 어 네모난
아, 아, 그 네모난 거요?
매우 비쌉니다.
아, 네네네.
거 그 미니백도 있고 조금 큰 백도 있고. 그래서 가격을 봤더니 큰 거는 팔백에서 구백, 미니백은 최근에 연말에 얼마, 얼마 전에 가격 인상돼가지고 지금 칠백만 원이야. 와, 그거 솔직히 내가 하고 다니고 싶더라니까. 너무 예뻐서 핑크.
아, 핑크색 이렇게 뭐 주렁주렁 달려있고 이런 거요?
어, 막, 어, 그 올록볼록 엠보싱 있잖아, 알죠? 어.
네, 네, 알아요, 알아요.
아, 내가 이게 뭔 얘기를 하고 있지?
아, 근데 우리가 생각이 다른가 봐요. 저는 지금 여기 입고 있는 옷들 다 뭐 그냥 다들 알만한 거예요.
어, 음, 어, 어,
뭐 다 합쳐봤자 백인 아니에요.
어, 백만 원.
백 같은 소리 하고 있네요.
음.
뭐 몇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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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몇십만, 뭐 십만, 이십만 되겠나?
아.
그러니까 남자들이 생각하는 금액은 이 정도인데 이게 천만 원대가 된다 그러면 이거는 이거는 상상하기 좀 어려운 금액 아닙니까?
음. 음.
저만 이상한가요?
아니 근데 근데 진짜 모르겠어요. 그 상대방이 그런 얘기를 하면 뭐 이렇게 사귀는 입장에서는 그게 계속 이게 좀 마음에 걸립니다.
돌려 말하는 걸로 들릴 것 같아요.
그렇죠. 그래 걸리죠.
어, 어 그렇죠.
그렇죠.
어.
저는 그래서 그 이후에는 절대 제가 사지도 않고요. 명품 사드린 적도 있어요. 좀 싼 거.
음, 음.
뭐 그런 걸 좋아하는 저 아내도 그랬으니까 해줄 수는 있지만 비싼 건 못 합니다.
아, 진짜.
그 선이라는 게 있어요.
자, 그러면은 우리 엠지, 우리 자연이는 아, 아 주면 받을 거 아니에요.
네. 주면 받죠.
아, 근데 원하지는 어, 요구.
받지 마요.
왜요? 주는데?
아, 엠지라니까 말 조심해야 돼.
<laughs> 자기가 마음이 동해서 준다는데 그것을 마다할 이유까지는 없을 것 같은데요.
맞아. 아.
받으면 뭐.
근데 이건 좀 다른.
아니 근데 요구는 않겠다.
네. 요구까지는 조금.
근데 남자가 경제력이 돼.
아니 근데 그래도 저는 그렇게까지는 좀 못할 것 같고요.
어.
뭘 해달라고 막 이렇게 하지는 못하고 주면은 고맙게 받겠습니다.
뻥치시네.
음.
아이고.
괜히 뭐 그 문자 메시지 계속 그런 거 적고 샤 뭐 적고 뭐
응, 맞아.
계속 찾아보고.
디 적고 막 맨날 그거 검색하고 있고 막.
맞아. 뭐 봐? 그럼 맨날 시...
어. 아니야 아니야.
어, 샤넬 보고.
아유 보여, 막 보여주고 막 이렇게.
음. 아니 근데 아 모르겠어요. 아 우리 가족 여러분들 반응은 어때요?
<laughs> 가족분들은 어, 머슬님이 남자분 착한 일만 하시면서 사셨나 봐요.
음.
당장 헤어지세요. 하늘에서 기회를 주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.
어.
찐빵이님은 기가 찬다. 부모님한테 가서 유산도 미리 달라고 하지? 라고 말씀하셨고요.
<laughs>
음.
<laughs> 상당히 매우시네요, 다들.
아 근데 그 그래서 크리스마스 선물 뭐, 뭐 받고 싶으셔? 뭐 해주실 거야?
아, 전 됐어요. 저, 저는 안 해도 되니까 밥 사줄 거예요.
아니 뭐 해주실 거냐고. 아 밥, 외식.
예, 예.
어, 어.
장어나 먹읍시다, 여보.
자기는 뭐 받고 싶어? 크리스마스 선물 이거.
저는 공연 선물 받고 싶어요. 공연 티켓.
공연. 아.
그럼 제가 해드릴까요, 그거는?
네?
아 어디서
<laughs>
아, 아니, 아, 아닙니다.
땡기시려고? 예?
예.
<laughs> 알겠습니다. 자, 쓸데없는 얘기 많았고요. 잠시 후에 본방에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